정인태입니다. 김문수 오후 1시 20분부터 당사 대통령 후보실에서 업무 개시 예정, 뉴데일리에서 보도했습니다. 네, 이번 사건은 사실상 이 한덕수, 이자가 자격 없는 자가 완전히 꽃가마에 중독되고 반치광, 거기에다가 기회주의자 노릇을 하고 있는 것이죠. 정정당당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 한덕수 뒤에서 주변에서 누가 움직이고 있는가, 이거 명백하게 밝혀야 된다. 저 한덕수가 결국에는 국민들을 속이고 그 여론조사를 왜 합니까 도대체? 그 경선을 왜 해요? 완전히 대국민 사기극을 벌인 게 아니냐. 저 한덕수, 이완규라는 윤석열 측근을 헌법재판관으로 지명했던 저 한덕수를 용서해서는 안 된다. 저런 반치광, 기회주의자, 벼슬아치를 반드시 심판해야 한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